할렐루야, 안녕하세요. 2월 15일 월요일 바이블타임 묵상입니다. 오늘 범위는 창세기 47장과 마태복음 15장 21절부터 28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47장을 보니까 이제 46장에서는 이제 야곱과 그의 총 70여 명의 가족들이 이제 애굽으로 오죠. 그런데 요셉은 지혜롭게 그들을 먼저 고센 땅에 정착시킵니다. 그리고 그 형제들에게 바로 앞에 가서 할 말을 이렇게 하라고 미리 알려주기도 하죠. 요셉은 참 주도 면밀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총리가 되어서 더 이렇게 주도 면밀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오늘 47장 2절에 보니까 그의 형들 중 5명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 이것도 지혜로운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의 형들이 11명이, 그 형제들이 11명이 있지만 그들을 다 보여준 것보다 아마도 요셉은 그 중에서 가장 좀 지혜롭게 말할 수 있는 사람 또는 혹시 인상이 좋은 사람을 선택해서 바로에게 보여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4절에 보니까 이 형들이 참 지혜롭게 또 대답을 해요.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양떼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거류하고자 왔사오니 원하건대 종들로 고센 땅에 살게 하소서. 자, 가나안 땅에는 기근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기근이 들었는데 처음에는 그 야곱이 자신의 아들들을 시켜서 이렇게 음식을 사오라고 하죠. 음식을 사서 기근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었지만 해결하지 못하고 결국은 요셉이 그들을 불러서 이곳 애굽 땅으로 옵니다. 그런데 참 지혜로운 것이 무엇이냐면 그 아들들이, 야곱의 아들들이 이곳에 거류하러 왔다고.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고 먹을 것은 지금 애굽밖에 없지만 그들은 이곳에 평생 머물지 않겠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류는 영어로는 dwell temporarily, 그러니까 잠깐 머물다가 간다는 것이죠. 저는 이 거류한다는 표현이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도 결국 이 땅에서 우리는 dwell temporarily, 거류하고 있는 것이죠. 아무리 이 세상이 좋아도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은 우리 하나님이 계신 약속의 땅, 약속의 하늘나라가 우리가 앞으로 영원히 살 곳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요셉이 처음에는 5명의 형들을 뽑아서 바로 앞에서 이렇게 인사를 시키고 이제는 7절에 보니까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서 바로를 만나게 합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은 지금 도와주는 사람이 바로인데 야곱이 바로를 축복하는 내용이 7절과 10절에 나옵니다. 야곱이 어떻게 바로를 축복할 수가 있었을까요? 아마 그의 험난한 세월 가운데 이제는 정말 하나님이 더 이상 자기 조상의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혹은 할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하나님 되심을 또 알았고 자기의 이 험악한 세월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해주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비록 자신이 지금 바로에게 도움을 받고 있고 자신보다 더 큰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함께한 자존감이 있었기 때문에 야곱이 바로 바로를 축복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가진 기도의 능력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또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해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47장의 이후의 내용은 이제 애굽 땅에도 기근이 정말 많이 심하게 더 들었습니다. 13절에 보니까 기근이 더욱 심해졌다고 하는데 이때 요셉이 지혜를 발휘하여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곡식을 나누어주고 또 그 곡식을 나눠주고 애굽인들을 살릴 뿐만 아니라 자신의 그 가족들, 그러니까 훗날 결국 이스라엘 족속들을 이룰 자신의 형들을 다 먹여 살리면서 이 요셉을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먼저 보내시고 총리가 되게 하셨던 이 사실은 결국 하나님의 구속사적 사역 가운데 정말 중요한 일이었고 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요셉은 애굽을 잘 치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오늘 마태복음 내용을 보면 이제 가나안 여인이 나와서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가 묵상을 해보면 예수님이 참 harsh하게 그 여자를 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여자가 나와서 예수님을 부르는데 예수님은 나는 이스라엘의 집 어린 양 외에, 잃어버린 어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자 그 여자가 와서 또 주여 도와주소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26절에 보니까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리라. 어떻게 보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은 그 여자의 믿음을 또 테스트하신 것이죠. 저는 오늘 이 가나안 여자의 그 간절한 믿음을 보면서 우리 삶 가운데서도 이 여자처럼 정말 간절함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 이 가나안 여자의 이 간절함 가운데 이 간절함이 그 여자에게 무엇을 알게 했냐면 바로 말씀을 알게 한 것 같습니다. 22절에 보니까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자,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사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어딘가에서 말씀을 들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가나안 여자는 이방 여자였습니다. 사실 이 가나안 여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다 죽였어야 하는 여자, 그 헤리티지에서 나온 여자 중 한 명입니다. 절대 은혜를 받을 수 없는, 하나님께서 다 멸하라고 하셨던 그 족속인데 그 여자가 지금 자기 딸이 죽게 귀신 들렸으니까 이것을 치료해야겠는데 예수님만이 치료자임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예수님 앞에 나옵니다. 그런데 다윗의 자손이라고 불렀다라는 그 사실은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서 알았다라는 사실이죠. 이 가나안 여자의 간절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아는 걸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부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23절에 보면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가나안 여인이 얘기했는데 23절에는요 예수님은 그것에 입도 뻥끗 대답도 하지 않으십니다. 왜일까요? 바로 자격 없는 유대인이 나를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 지금 이방 여자가 예수님을 그렇게 부르고 있으니까 예수님은 대답하지 않으신 거죠. 물론 이 과정이 그 이방 여자를, 가나안 여자를 시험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제발 이 여자를 예수님 가라고 해주세요. 자꾸 옆 뒤에서 소리를 지릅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집의 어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라고 거절하십니다. 그러자 이 여자의 간절함이 두 번째 나타나는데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해서 안 되니까 바로 주여라고 얘기하면서 나를 도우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정말 간절했어요. 이렇게 harsh하게 거절하는 그 예수님, 이방 사람들은 난 상관없다라고 얘기하지만 이 간절함 가운데 자기 딸을 살릴 분은 주님, 예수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고 절하면서 예수님께 도움을 청했던 거죠. 그러자 예수님은 더 harsh하게 대답을 합니다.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리라. 이 마지막으로 이 가나안 여자의 간절함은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자기 딸이 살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27절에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 다만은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얼마나 겸손하고 또 얼마나 간절한, 정말 예수님 아니면 자기 딸이 살 수 없었다는 걸 깨달은 이 가나안 여인은 다윗의 자손 예수님을 알았고 그 거절한 예수님께 주여 부르면서 도우심을 얻었고 정말 은혜 받아야 살 수 있다는 걸 간절히 알았기 때문에 자신이 은혜 받을 수 없는 존재이지만 그 떨어진 부스러기 은혜라도 받겠다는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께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이 믿음을 너무나 귀하게 보시고 28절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가나안 여인 같은 간절한 믿음이 있으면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더 간절히 알길 원하고 그분께 주여 도우소서 라고 나아갈 수 있고 또 은혜 받아야 살 수 있다는 것을 너무나 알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비록 은혜 받을 자격이 없더라도 그분 앞에 간절히 나아가는 이 가나안 여자의 모습을 우리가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여러분, 우리도요 이런 간절함이 있어야겠습니다. 이런 간절함을 가지고 말씀을 보시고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를 수가 없었던 가나안 여인은 아마도 말씀을 받고 다른 사람들 통해 예수를 들었기 때문에 그런 믿음의 고백을, 그런 호칭으로 부를 수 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이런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주여 도우소서라고 하고 은혜 받아야 살 수 있다는 그런 겸손한 모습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귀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